묘지, 남의 묘지 가는 거지?
음. 어디요?
공동묘지지, 이건. 한마디로.
모르겠어. 공동묘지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를 뭘, 나 뭐라고 모르는데 그냥, 그냥 묘들이 모여 있는 곳인데, 어, council에서 관리하는 거네.
여기잖아. 어디 그거 써있어? 아, 빵가레.
여기 district council이라고. No vehicle after dark. No dog, no horse. 말 타고 오면 돼, 안 돼? 안 돼.
자, 여기서 쭉, 잠깐 전체를 한번 보자고. 어떻게 생겼나.
꽤 넓으네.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뒤쪽인가 본데? 저쪽을 다 바라보고 있잖아.
그런가?
묘지들이.
저쪽 안쪽으로 일단 가서 가보자, 그럼.
응.
그러게.
어.
그 모든 비석들이 저 앞에, 어, 글씨가 저 앞으로 돼 있네.
이 저, 저쪽을 바라보고 있네. 어떻게 이게 이렇게 동네 한복판에 있냐? 우리나라 같은 데는 보통 외곽에 있잖아.
원래 여기는 외곽이었을지도 몰라.
그럴 수 있어.
이 동네가.
여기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 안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고 생각했었어.
음.
근데 오빠는 그거 왜? 뭐, 뭐가 보게 있는데? 이렇게 아이폰 말은 등으로 안 되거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사태에 대해서.
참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어디가 뭐가 나쁩니까?
귀등으로 듣는 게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아직 자리가 좀 많이 있나 보다. 여기 끝이야?
어, 어느 쪽으로 갈까?
아, 이게
칠십칠 년 살았고,
사람들이 많이 오나 보다.
어,
꽃들이 꽤 많이 있네. 근데 내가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이 비석을 딱 세우고 무덤을 만들잖아.
응,
근데 이 마오리는 사람이 뭐 죽잖아?
그렇지?
그럼 일 년 있다가 돌을 세우는 것 같아.
그러면 그냥 아무것도 없- 없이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아. 내가 그래서 나도 정확하게 이해는 못했는데 그 환자들이 너 어디 간다고 막 그래서 어디 가냐고 그러니까 일 년 돼가지고 돌 세우러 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그, 그런가 봐요.
그럼 그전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저 비석을 일 년 있다가 세우는 것 같아.
이천이십 년도 이월 십칠일 날에 죽었네, 저 사람은.
그 이십이 년도에 돌아가신 분도 계시네. 예, 최근까지도 여기가 사용이 되고 있네.
어. 그러네. 여기 뭐가 없어. 여기 어떻게 그게 만약 관이 들어가.
아니, 관이 넣는 건 아니야, 얘네.
그러면 요 안에 뭐, 그러면 뭐 화, 뭐 그거 돼 있는 거야?
그런 거 아닐까, 그거?
재.
응.
화장해가지고.
응. 나도 정확하게 얘네 종류도 잘 모르는.
얘들 돈을 낼까 이거?
그러니까 궁금하네. 나는 오빠 죽으면은 이거 만들지 마.
너는 그냥 내 옆에 있으면 돼.
아니, 내가 죽으면 이걸 만들지 말라고.
그럼 넌 내 옆에 묻으면 된다고. <laughs> 싫어?
아니, <laughs> 얘기를 들어.
어, 싫어?
내가 죽잖아? 그럼 이 무덤 이런 거 만들지 말라고.
응. 그러니까 나는 만들 건데, 그러니까 내 옆에 붙이면 된다고.
왜 거기다 묻지 말라고.
왜? <laughs> 어, 싫어? 내 옆에 있는 거 싫어? 그럼 넌 어디 있고 싶어?
바다에 뿌리는 게 불법인가?
아, 넌 바다에 뿌리고 싶어?
어, 그냥 어떻게 나라에서 해주겠지.
누가 나라에서 해줘, 그걸?
난 독거노인으로 죽으면 나라에서 해주는 거 아니야?
아, 내가 먼저 죽으니까?
근데 만약에 오- 내가 먼저 죽으면 이런 거 만들지 마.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고 싶어, 그러니까. 이런 거 안 만들고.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불법 아닌 데다가 뿌려줘.
아, 화장을 해서? 널 화장하고 싶어?
어.
왜 화장을 해?
관 같은 거 만들지 마.
아, 화장하고 싶어?
뭐 이렇게 항아리 같은 것도 하지도 마.
음,
그냥, 그냥 아무 통에다가 담아서 뿌려줘.
불법이 아닌 곳에다가
어.
유언 같은 거네.
음.
또 바뀔 수 있잖아.
아유, 찾아올 사람도 없고 뭐하러 만들어 놓니 이런 거.
조카들이 온다면.
아유, 걔네들이 뭘 오겠니.
여기는 꽉 차 있다.
그러니까. 얘, 얘는 이십일 개월에 죽었어.
어디 이렇게 써 있어.
쟤는 십일 개월에 죽었어.
애기들이네, 거기가 다. 장난감도 많네, 거기.
이쪽은 또 애기들이 있고.
그러게.
예, 이거를 만드는 의미가 살아있는 사람들이 찾아오려고 만드는 거잖아. 죽은 사람들이 뭐 한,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근데 뭐 내가 살아있는 사람이 찾아올 사람이 없는데 이걸 왜 만드니?
음, 음, 음. 나는 그럼 어디로 가? 니 보러 갈 때? 찾으러 갈 때?
오빠 뭐다 늙어서.
아, 늙어서 못 갈 것 같다?
어, 오빠 어차피 그걸 찾으러 올지 못하지.
아, 아,
아니면은 오빠는 산에 뿌리면 되잖아. 그 집 앞에다가. 그러면 집 앞에 있으면은 오기도 편하고. 오빠는 죽으면 이거 하고 싶어?
음, 이런 비슷한 걸 해야겠지, 뭔가?
알았어, 해줄게.
<laughs> 아직 그 생각을 안 해봤네. 어떻게 할까? 그러고 보니까.
아, 하지 마. 저기 차가 다 들어오네, 여기.
그러게. 꽤 넓다.
아, 어, 꽤 넓으네.
어,
만약에 내가 뉴질랜드에서 죽잖아?
음.
그럼 여기 어디다가 뿌리고,
뿌리고 가.
어.
불법이 아니면.
불법 아닌 데다가.
저 건너편에 가보자. 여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어, 차를 타고 들어오네.
여기 뭐라고 써 있네.
병으로 된 건 갖다 놓지 말래. 깨져서. 근데 이거는 뭐 내 거는 만들지 마라, 마, 만들어라 그래봤자 결국 산 사람들 마음 아니야?
그렇지.
죽은 사람이 뭔 말을 해.
네가 먼저 죽으면 내 맘대로 하는 거지 뭐.
그러니까.
근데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응.
생각을 안 해봤네. 이런 걸 보면 생각을 한번 해보긴 해봐야 될 텐데 그런 거.
그러니까 나는 연명치료도 하지 말고
아,
장기 기증도 다 해.
아, 진짜 동네 중간에 있다 이게 딱.
응, 그러니까 요 바로 앞에는 학교야, 초등학교.
연명치료도 하지 말고.
응. 장기 기증도 싹 다 해.
근데 그것도 써야, 써놔, 써놔야 되는 거 아니야? 연명치료 하지 말자 이런 거.
아, 결국은 보호자가 결정하는 거야. 어, 내가 말을 못하면 뭐 써놔봤자 코에 붙이면 코고 코걸이고 귀에 붙이면 귀걸이 되는 거더라고.
음, 음,
그냥 결국은 보호자 마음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그 의사가 이 사람이 아, 이게 연명치료다라는 거를 인정을 해줘야지 되는데 이건 연명치료다 아니다 이건 치료다라는 거를 결정을 의사 마음인 것 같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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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엔? 여기도 그래?
여기도 그러지 않겠어?
한국은 그렇지.
이렇게 관리 안 되면 저렇게 되는데 누가 와서 관리를 하겠니?
언제 건데 관리가 이렇게 안 됐을까?
어, 그러니까. 이쪽은 좀 오래되고 또 이쪽은 좀 그늘이 많이 져서 곰팡이가 많이 폈네, 이쪽도.
그러게.
와서 깨끗하게 관리를 안 해주면 거기 밟아도 되는 거야?
여기 보면 엄청 많이 쳤네, 여기도. 거기 뭐 밟아도 되지. 저 관리를 안 했네. 이천삼 년에 그거 한 건데.
여기 자리가 하나 있는 건가 보다.
어, 그 들어올 사람 들어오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그래도 관리를 꾸준히 하네, 보니까.
어, 여기 막 이렇게 꽃도 많이 갖다 놓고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관리를 하는 데는 좀, 여기 구십오 년도에 돌아가시고 팔십이 년도에 돌아가셨잖아. 근데 여기는 관리가 굉장히, 어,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애기들 돌도 있고, 애기들 돌도 있고. 어.
그냥 이게 찾아올 사람이 있을 때나 이런 거 만드는 거지.
너는 이제 일단은 없을 거라는 걸 딱 못 박아놓고.
누가 오겠어?
이게 무슨 노래지?
나나나나 날 좀 보소 나.
아니라오. 아니 무슨 날 좀 보소야.
맞아.
아니라오, 아니라오 이런 거.
아니야, 날 좀 보소.
아니야. 아이, 벌써 그만해.
날 좀 보소.
나의 흙을 다 깨버렸다. 아니라오, 아니라오 이런 건데.
여기서 돌아 돌아.
돌아?
응, 돌아. 가자. 일로 와. 돌아서.
돌았지?
돌아서 일로 오라니까. 네가 네가 우영우냐? 일로 와. 어디가? 뭐 있어?
의자가 없어.
여긴 없지.
그늘에 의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
저 위로 올라가거나 저 위에 언덕 위에 올라가거나 그래야 돼. 아니라오 아니라오.
아니라오.
저기 있네, 저기 저 의자가.
그래, 저걸 찾고 있었던 거야. 내가 분명히 그늘에 있는 의자를 봤었다니까. 그래, 딱 그늘에 하나 있잖아. 아니라오, 아니라오.
가서 앉아봐. 그림자가 잘 지네 거기는 진짜.
오빠, 나 죽으면 이렇게 내 이름 박아가지고 그늘 나무 밑에다가 의자 하나 만들어줄래?
어. 아, 또 바뀌었어?
그냥 시신을 아무데나 버려줘.
아니, 거기 그러면 그 의자 옆에 놓으면 안 돼?
의자 밑에 묻어줘?
어.
어, 그래, 그것도 괜찮아.
그치, 나도 나도 이건 좋다. 이거 마음에 든다 차라리.
이렇게 이름 하나 박아서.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어디 한국에다가?
하, 어디다가 할까? 한국에 해야지.
그치, 한국에 어디쯤에 할까?
나? 한국에 근데 내가 딱히 연고가 많지가 않아.
남양주?
남양주도 사실 거기서 살아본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러면 강원도?
강원도 내가 뭐 열 번이나 갔냐 거기?
그래, 강원도로 하자.
구리시도 뭐 딱히.
음,
어렸을 때는 강동구에 살았지만 그러고 나서는 내가 너무 많이 옮겨 다녀가지고 어디 한 곳을 딱 지정하기가 어려워.
음.
나중에 그거는 나중에 이제 또 나이 들면 한 곳에 정착해서 살겠지. 그럼 거기다가 해.
그래, 아무튼 지금은 일단 강원도.
아, 강원도는 또 뭐.
그래, 이거 좋은 생각이다 생각해보니까.
음, 이런 거 진짜 괜찮네.
어.
찾아와서 앉아야지.
여기 뭐라고 써있네?
그러니까 이 사람 돌아가신 분.
어, 이걸 아주 이렇게
음.
천구백삼십 년 생일에.
City council에 허락 받고 세우겠지?
그렇지. We will meet again, love, uh, family. 아. 아, 이렇게 말을 쓸 수 있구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좋네. 좋네. 여기 그림자 있고.
응.
여기 딱 가려주네, 이렇게.
응.